하늘에 계시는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특별한 주간 저희를 깨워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 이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다시 이런 특별한 속죄의 기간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셨사오니 우리의 마음의 옷깃을 여미고 주님 앞에 회개와 감사의 기도가 넘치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번 기간 저희들에게 허락하시는 귀한 말씀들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이 마지막 때에 이 지상에 전할 영원한 복음, 세 천사의 기별을 통하여 우리가 어떤 사명을 가지고 있고 이 마지막 때의 모습이 어떠하며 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의를 의지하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 이 귀한 기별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결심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더 크게 영광을 돌리는 생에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한 주간 우리와 함께 하시고 특별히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기도가 상달되어 하나님께 응답받는 그런 승리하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화면을 보면서 기도주일에 있는 말씀을 같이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화면이 보이시죠, 이제요?
네.
네. 이 연말 기도주일의 총 타이틀은 가겠나이다. 이 대총회에서 계속해서 이 주제를 가지고 말씀하고 있죠. I will go. 내가 가겠습니다. 전하기 위하여. 오늘 첫날은 여러분 대총회장님께서 기록하신 어제의 말씀도 참 좋은 말씀입니다. 네. 개인적으로 꼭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이 첫째 천사의 기별에 담긴 영원한 복음, 사랑 어린 호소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찍이 천사들은 베들레헴에 내려와 구주의 초림에 대한 좋은 소식을 선포하였다. 이제 그리스도가 재림하시기 직전에 천사들이 다시 한번 영원한 복음이자 구원의 능력을 선포하고 있다. 사실 세 천사의 기별에서는 복음이 처음과 끝을 장식하고 있다. 영원한 복음이 첫 부분에 언급되어 있고 6절, 마지막 부분에는 예수님의 구원 사역에 대한 확신, 다시 말해 믿음으로 말미암는 칭의에 대한 확신이 언급되어 있다. 12절. 첫째 천사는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이라는 맥락에서 복음을 선포하고, 둘째 천사는 바벨론의 거짓 복음의 붕괴 속에서 영원한 복음의 승리를 선포하며, 셋째 천사는 최후의 심판을 선언한다. 그 심판 때에 악한 세력은 어린 양으로 드러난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를 인정한다. 이 기별 전체에서 발견되는 복음에 대한 강조는 모든 믿는 그리스도인 중에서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인들은 세상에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일에 선봉이 되어야 한다. 이 복음전도 188쪽에 있는 말씀입니다. 는 것을 의미하며 이것은 무엇보다 중요한 도전이다. 첫째 천사의 기별에 나타난 복음의 세 가지 특징을 살펴보자. 하나님의 사랑의 영원한 복음. 복음은 영원하다. 영원한 이유를 여기 이렇게 설명합니다. 영원 전부터 하나님의 뜻으로 시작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한 역사 속에서 나타났기 때문이다. 복음은 영원하다. 그것은 변경할 수 없으며 영속적인 구원의 능력을 지니고 있기 때문이다. 요한계시록에서 복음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위해 행하신 모든 것, 즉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죽음, 부활, 승천, 대관식, 하늘 중보사역, 자기 백성의 구원과 악인의 심판을 완결하기 위한 영광스러운 재림을 아우르고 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 부분이요. 요한계시록에서 복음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위해 행하신 모든 것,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모든 것, 그것이 복음이다. 근데 그 복음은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죽음, 부활, 승천, 대관식, 하늘 중보사역, 자기 백성의 구원과 악인의 심판을 완결하기 위한 영광스러운 재림을 아우르고 있다. 요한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나타난 복음의 가장 깊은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있다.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신 계시록 1장 5절. 예수님께 요한이 영광을 돌리는 요한계시록의 시작 부분에 복음이 처음 등장한다. 모든 피조물의 이해를 뛰어넘는 무언가가 그들을 위해 일어났는데 그것이 바로 복음이다. 이것은 사랑과 피에 관한 것이다. 우리의 죄값을 치르려고 죽음의 계곡을 통과하신 그 하나님에 관한 것이다. 우리를 죄에서 깨끗게 하신 것이다. 이것은 역사 속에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사랑이다. 우리를 사랑하사라는 표현에서 동사가 현재형임을 눈여겨보아야 한다. 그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계속적으로 임하고 있음을 가리킨다. 요한에 따르면 이 독특한 사랑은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치른 희생적 죽음에서 나타났다. 우리를 해방하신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 시제임을 주목하라. 그래서 계시록 1장 5절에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신, 그 표현에서 우리를 사랑하사는 현재형, 우리를 해방하사는 과거형. 그러니까 우리를 해방하셨다라는 것은 과거에 한 번 일어난 사건이지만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것은 그때서부터 계속적으로 임하는 하나님의 사랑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피 흘려 희생하신 그 사랑으로 죄의 세력은 꺾였고 우리는 자유를 얻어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되었다. 어린 양과 복음. 어쨌든 요한계시록의 구원 메시지에 담긴 지배적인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의 모습이다. 요한계시록에서 그의 첫 등장은 극적이고 강력하다. 하나님께서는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만이 펼 수 있는 인봉된 책을 손에 들고 그의 위엄 있는 보좌에 앉아 계신다. 천사는 그를 메시아적 칭호인 유다 지파의 사자라고 부르지만 요한이 그 사자를 보려고 돌아보았을 때 그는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죽임을 당한 것 같은 모습을 보았다.
복음이란 사자가 양, 즉 희생양이 되심으로써 하나님의 적들을 물리치신다는 것이다. 그렇다 여기에 능력과 권세가 있다. 그러나 그것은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권세, 즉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능력이다. 보좌 주위에 있는 자들이 어린 양을 볼 때 그들은 그분께 경배하기 위해 엎드렸다. 합당하시도다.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라는 찬양을 돌린다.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죄인들에게 펼쳐 보이시는 영광스러운 미래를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피와 구속의 두 가지 근본적인 개념을 동시에 발견한다. 요한계시록 7장 9절로 15절에서 마지막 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과 어린 양 보좌 앞에 서서 그분들을 찬양하고 섬길 준비를 한다. 그들은 하나님과 어린 양 앞에 서 있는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기 때문이다. 어린 양의 희생은 인간을 구속할 뿐 아니라 인간을 죄에서 깨끗게 한다. 사실 그것은 우리를 죄의 세력에서 구속하여 하나님 앞에서 그분을 섬길 수 있게 해준다. 어린 양의 희생적 죽음이 이 영광스러운 해방을 이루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용과 맞서 싸우는 우주적 쟁투에서 어린 양과 함께 할 수 있으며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길 수 있다. 이 과정 속에서 두 가지 요소가 자연스레 이어진다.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승리를 얻게 된 것, 그리고 하나님이 어린 양을 통해 우리에게 해주신 일을 증언하는 것이다. 요한계시록에서 어린 양은 영원한 복음의 체현이다. 복음과 쟁투. 복음은 싸움 속에서 선포되었고 반역의 이야기에서 한 부분을 차지한다. 그 반역은 하늘에서 시작했고 인류를 포로로 잡았다. 쟁투의 끝이 다가오자 용은 속임수와 박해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을 이기고자 한다. 그는 배도한 기독교를 통합하며 귀신적인 새 영의 메시지, 강신술을 이용해서 땅의 왕들에게 지지를 받는다. 같은 시각 하나님은 세 천사의 기별을 통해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 중에서 자신의 마지막 백성을 모으신다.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케 하신다. 이 마지막 싸움에서 승리는 오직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만 가능하다. 결론.
복음은 우주적 쟁투에 관한 유일한 해결책으로 온 세상에 선포되어야 한다. 세 천사는 진리를 받고 권능으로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의미한다. 엘렌 화이트의 주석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세 천사는 진리를 받고 권능으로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의미한다. 재림교회의 기별의 핵심이 무엇인지가 여기서 드러난다. 그것은 다름 아닌 복음이다. 우리는 말과 행동으로 어린 양의 피의 충만함을 선포하는 일에 오롯이 집중해야 한다. 복음을 명확히 이해할 뿐 아니라 그 복음이 우리의 삶에서 실현되어야 한다. 그 복음으로 우리는 타인을 사랑하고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우리 교회와 기관은 그분께 전적으로 헌신한 삶을 통해 어린 양의 사랑을 드러내는 곳이 되어야 한다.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운데에서 사랑 어린 호소, 첫째 천사의 기별에 담긴 영원한 복음. 복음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행하신 모든 것이다. 그러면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복음을 그리스도의 죽음, 부활, 승천, 대관식, 하늘 중보사역, 그리고 재림, 이 모든 것을 다 아우르는 것이다. 그리고 이 어린 양, 유다 지파의 사자이신 분이 어린 양으로 희생적인 죽임을 당하심으로 그래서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셨다. 우리를 사랑하사 어린 양이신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셨다라고 하는 이 복음, 이것이 이 첫째 천사가 얘기하고 있는 영원한 복음이다라고 하는 것, 그 말씀을 오늘 주고 있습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세 천사의 기별에서 왜 복음을 발견해야만 하는가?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세 천사의 기별이 영원한 복음이라고 그 기별 자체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기별이 우리는 이렇게 협박이나 경고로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돼야 될 것입니다. 세천사의 기별을 이 마지막 시대에 너희들 창조주를 경배하지 않고 심판할 시간이 가까웠는데 이렇게 살아서는 안 돼라고 이렇게 협박하는 메시지가 아니라 이게 정말 복음이고 우리를 해방시켰다라고 하는 좋은 소식으로 전해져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의 심판 메시지가 두려운가? 그렇다면 아니라면 반대로 그 이유는 무엇인가? 여러분, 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심판의 메시지, 이게 두려운 메시지인가요? 아니면 복음인가요? 만약 우리가 우리 스스로 준비되어서 심판대에 서야 한다고 하면 우리가 죄를 짓지 않았는데도 인간 법정에 들어가면 참 두렵고 떨립니다. 그런 경험 해보셨습니까? 예, 이 법정에 들어갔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한 번도 없으십니까?
없어요.
예, 저는 운전하다가 티켓을 받았어요. 근데 제가 생각해도 이거는 너무 억울했어요. 죄가 없는데 아마 이 티켓 할당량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경찰관들이 그런데 이 월말이나 이런 때 아니면 기말이나 이런 때 그 할당량을 지키기 위해서 잘못하지 않아도 그냥 막 티켓을 끊어요. 그런 경우 많이 봤습니다. 특별히 저 101번 고속도로 저쪽 몬트레이 쪽으로 가면, 그때 제가 중과조 앞에 있으면서 소케를 목회자 모임에서 다녀오는데 밤에 내려오는데요. 분명히 제가 이렇게 그 도로가 많이 이렇게 잡는다는 거 알아요. 전에 한번 잡혔기 때문에. 그래서 속도를 규정 속도 이상을 넘지 않았어요. 근데 경찰차가 탁 오더니 저를 잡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속도 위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 한번 찍은 거 한번 보자. 그랬더니 이 스피드건 보여주지도 않아요. 그래서 너무 억울해가지고 제가 그 몬트레이까지 가려니까 이건 가는데 여기서 이 베이커스필드에 한 5시간을 운전해서 가야 돼. 그래서 가는 걸 포기했는데요. 제가 이 LA에 있을 때 한번 그 티켓 끊어가지고 갔었어요. 가가지고 억울해서 이 재판장 앞에 서는데 제가 없는데도 왜 이렇게 마음이 불편하고 가고 싶지 않은 곳이에요, 정말.
그런데 다행히 이제 제 드라이브 라이센스는 이제 상업용 Class B이기 때문에 운전 학원 그게 이제 없어요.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 재판관이 벌점은 없이 이 트래픽 스쿨도 가지 않아도 되게. 저는 트래픽 스쿨을 못 가니까요, 어차피. 근데 벌점 없이 그렇게 처리해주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내가 지금 죄인인 상태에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다. 이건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기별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첫째 천사의 기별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그분이 유다 지파의 사자지만 어린 양으로 피를 흘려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라고 불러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그 심판의 기별조차도 두려움이 아니라 복음으로, 기쁜 소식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어린 양과 복음을 세속적인 세상에 어떻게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을까? 여러분, 이 세 천사의 기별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겠습니까? 요즘 유튜브나 전도지를 돌리고 책자를 돌리고 이런 일들도 우리가 늘 해왔던 일들이지만 가장 강력한 증거는 우리가 이 세 천사의 기별대로 그렇게 우리의 삶 가운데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기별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삶을 통하여 나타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늘 온 세상 걱정 다 가지고 있는 표정으로 산다면 우리 자녀들도 아마 안 믿을 겁니다. 엄마 아빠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저렇게 예수 믿는 사람처럼 그렇게 살지 않아요. 우리가 살면서 다 어려움이 있고 고통이 있고 아픔이 있지만 그 복음의 능력으로 그것을 뛰어넘어서 기쁜 소식을 받은 사람, 구원받은 사람답게 산다면 그거보다 더 강력한 증거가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그렇게 살기로 오늘 다시 한번 결심해 주시게 되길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회개의 기도와 감사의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 해를 돌아보면서 회개의 기도, 감사의 기도를 하는데요. 여러분, 제발 한 20년 전에 지었던 그 죄를 다시 끄집어내서 기도하지 않게 되기 바랍니다. 우리 연말 기도 지을 때마다 한 5년 전, 10년 전에 지었던 죄를 끄집어내서 다시 회개 기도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올 한 해를 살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혹은 한 주 동안을 살아가면서 주님 앞에 회개할 기도의 제목이 있다면 오늘 정말 간절한 심정으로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더불어서 감사의 기도도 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자신의 영적인 성장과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떻게 내 개인적인 영적 성장과 부흥을 위해서 할 것인가. 그리고 개인적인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표현하지 못한 개인적인 여러분만의 소원이 있을 것입니다. 개인적인 기도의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교회의 청년들, 우리 힐탑 교회의 청년들 또 우리 자녀들을 위한 기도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오늘 기도하시는데요. 여러분 이번 기간 동안에 특별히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제목이 있으신 분은 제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이렇게 함께 기도 제목에 올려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카톡으로 이 기도 제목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카톡을 보시면서 오늘 하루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첫날 새벽 시간은 이렇게 해서 마치는데요. 주기도문으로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이제 곧 이어서 개인 기도 시간으로 들어가시게 되길 바랍니다. 저녁에는 7시 30분에 다시 줌으로 모여서 이 하우바일 목사님 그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주기도문 하시고 개인 기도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우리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나라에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아버지께 영원히
영광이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자, 이제 각자 개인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개인 기도. 내가 먼저 기도할까요?